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단은 이번 판은 세트 한번 가볼게요. 세트는 역시 베이컨 디럭스 토마토 버거 세트죠. 베토디라고 하죠, 일명. 일단은 이 판 조이 빼고는 다 AD라서 방템 위주로 올리는 것 좀 생각해 볼게요. 집콩 들고 올까 고민해보긴 했는데 뭐라 해야 되지? 세트 상대로 좀 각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유성 들고 왔습니다.
미니언들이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일단 초반에 딜교는 그냥 거의 안 한다는 식으로 볼게요. 이거를 그냥 깡 W로 박아버리네. 세트도 가는데? 뺄 수 있으면 빼면 좋겠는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져도 이미 한참 늦는 건데 그거는. 그냥 뺐으면 살았겠다. 근데 뭐 top 차이라고 하면 top 차이는 맞거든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안 가는 게 맞지. 저거를 왜 가죠? 저 가준다고 가봐야 한참 늦고 가봐야 도움이 안 돼요. 그냥 늑대 버리고 뺐으면은 아무것도 안 빠지고 사는 거거든요. 내가 부르면은 가깝고 버프가 중요하니까 가주는데 굳이 저거를. 들켰다. 정글 동선 되게 낭비 많이 시켜줬는데. 아 뭐야, 안 끌렸네? 진짜 정글러들이 요즘 되게 이기적인 게 자기는 차이 나는 거 절대로 뭐 팀들한테 미안해하지 않고 항상 커버 안 하면은 항상 라이너 탑. 저는 그냥 알아서 잘하는 정글 했으면 좋겠어.
아, 피는 감당이 안 되네요. 점화였으면 잡긴 잡았겠다. AP는 안 갈 거고 그냥 이렇게까지만 띄울게요. <laughs> 할만해 보이시나요? 때려도 피가 안 나는데요. 대포웨이브 아니었으면 킬각 보이는데. 직공 들어도 맞딜은 못 이겨요. 근데 직공 들었으면 아까 한번 잡았겠죠. 그냥 저 맞딜 안 하려고 유성 들고 왔어요. 아니 미니언 끼워가지고 맞았네 이거. 안 맞는 건데. 아,
적을
치네? 그냥 발리네. 이걸 또 내 탓을 한다고? 근데 라칸도 개웃기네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싸움 붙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저거는 진짜 가질 수가 도저히 없는 상황. 저거 가려면은 텔포 타고 가줘야 돼요. 텔포 타면 가주긴 가줬겠다. 걸어서는 진짜 도저히 갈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터졌네. 싸움각 보면 좋겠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그냥 top 버리고 4대5 온 건데. 아니 이거 top 버리고 온 건데 싸움 안 볼 건가? 아, 뭐 하는지 모르겠다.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 이거 애들 수준이 너무 심각한데? 나 진짜 웬만해서 이런 말 안 하거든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그냥 게임을 할 줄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거 아까 세트가 나랑 bottom에 텔포를 같이 썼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무조건, 아니 이거 진짜 이거는 뭐 듀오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우리 팀 생각이 되게 짧은데? <laughs> 벌레라 그러네. <laughs> 그러니까 저한텐 두 가지 선택 방법이 있었거든요. 용을 깔끔하게 주고 top을 막는 선택 방법이 있고, 이제 top을 버리고 용 쪽에서 싸움을 한번 봐본 선택 방법이 있는데, 어차피 이 판 무난하게 가봤자 되게 힘들거든요. 저는 그래서 top을 깔끔하게 버리고 4대5 한타를 보고 용까지 먹는 그런 좀 이상적인 도박 구도를 좀 봤는데, 그거를 지금 실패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거 나 집어 던질 텐데. 오케이.
뭐 할 수 있나? 바론 쳐볼까? 쳐볼만한데? 저희 poking만 조심하고. 그러니까 적팀이 제대로 던져가지고 또 적팀은 자용보네. 일단 용은 줘야 돼요. 어쩔 수가 없다. 이거 5명에서 버스 타는 게 맞는 거라. 이러면 이거 팔아주고 템을 하나 더 살게요. 아니야, 이제는 잘하고 있어. 내가 봤을 때 우리 팀 중에서 가장 잘하고 있어요. 이제도 못했잖아요. 게임 못 이겼어요. 그냥 이제가 말을 약간 기분 나쁘게 한 거는 저보고 벌레라 그런 거죠. 그거 말고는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팀의 희망이 이즈리얼이야. 유일한 희망이야. 우리 팀의 후반 캐릭이 별로 없는데 이제가 진짜 후반에 좋은 캐릭이라 지금 후반에 성장 차이 나면 좋은 챔프가 지금 이즈리얼밖에 없거든요. 나머지 라인은 솔직히 후반 가도 다 뭔가 비슷비슷한 챔피언들인데 이즈만 루시안보다 후반 가면 훨씬 좋아가지고 그걸로 게임 이겨야 돼요. 지금 원딜 차이로 게임 이겨야 돼. 50원 부족하네. 그만. 이니시 갖고 오는데? 이거 나 텔을 타긴 타야 되는데 세트랑 너무 가까이 붙어 타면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여기서 세트나 마킹하고 있을게요.
마무리.
억제기는 안되고 타워까지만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트 텔 있지 않나? 텔 언제 하지? 못 찍다 내가. 이거 그냥 질 줄 알았는데 이게 약간 각이 더 보이네요. 일단은 사용만 좀 지키면 어떻게든 거의 뒤집을 것 같은데. 이거 살게요. 이게 뭔가 게임의 키포인트일 것 같아. 제가 봤을 땐 딱 궁으로 들어가지고 초시계로 어그로 한번 끌어주면은 이즈하고 아칼리가 마무리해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다 보였다. 이러면 여기 쪽 시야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바위게도 끝나가지고 bottom 밀까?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세트? 잠깐만, 걸리는 느낌인데? 아닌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한타 이기면 바론까지 연결이거든요. 만약에 적팀 이기면은 바론에다가 용까지 연결이라. 이거 먼저 치자 우리가. 나 맞으면 아픈데. 여기 조이 있어. 아, 그냥 라칸 말은 무시할게요. 라칸이 아까 나한테 남 탓한 애지? 제가 마저템 없어가지고 조이한테 썰리거든요. 잘못 맞으면. 조이가 지금 나한테 수명밖에 안 날려봐가지고 내가 막 녹는지 모르는데, 잠깐만요. 일단 집중. 여기서 뭐 해볼 거 없나? 렌즈 좀 돌렸으면 되냐? 아, 뭐야. 아, 이거 낚시하고 있었네. 야, 심리술사 오진다. 치냐 이러고 있네. 와드 다 보고 있었으면서. 뭔가 불안하더라. 가고일 얼마더라? 이거 포션 팔고 가고일 사올게요. 아, 이걸 내가 그냥 걸어가가지고 먼저 거는 게 나을라나? 그냥 답답하다고 바론 치는 거는. 잠깐만, 라카나 물리면 어떡하니.
제압되었습니다.
게임 끝나겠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막을 수 있을까 내가? 아, 이거 억제기까지만 나가겠다. 게임 끝나진 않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야, 게임은 막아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게임은 막아. 게임 막아. 절대 막아.
처치했습니다.
어, 보였는데? 조이? 여기 있다. 치자 일단. 아, 근데 텔포 타고 조이 못 잡은 거 너무 아쉽다. 아, 몰라. 살 거 없어. 이거 사 그냥. 초식에 3번 1번 가골, 초식에 3번 1번 가골, 초식에 3번 1번 가골, 초식에 3번 1번 가골, 초 3 1가 1 초 3 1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나나? 아, 되게 왜 이렇게 애매해 보이지? 한타 한 번 더 해야 되니 우리? 억제기까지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무리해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안 되겠다. 뭐야 이거. 잠깐만. 루시안 3초? 이러면 해볼만한데? 나 이거 힐 한번 줄 수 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에바야? 하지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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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할게. 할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역받아 치는 거 할만해. 자르반 혼자잖아. 이러면 무조건 끝나지 않아? 자르반 뭐 별거 있어? 어차피 얘 탱이라서. 오케이, 잡아도 되고. 아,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 너무 힘들다 이 게임. 진짜 이거 상대팀이 네덜 끝까지 그냥 계속해주네요. 감사합니다. 애들 명예 근데 줄만한데 진짜 이거 제가 딜량 되게 높을걸요? 아칼리보다 지금 딜을 5,000 더 넣었거든요. 제가 딜 조이랑 조금 근사한 차이로 넣었는데 말도 안 되게 딜도 넣었는데.